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천사백오십이 년에 태어나서 천오백십구 년에 사망한 르네상스를 대표하는 석학이고 화가이자 조각가, 발명가, 건축가, 해부학자, 지리학자, 음악가였습니다. 이천칠 년 십일월에 네이처지가 선정한 인류 역사를 바꾼 열 명의 천재 중에 가장 창의적인 인물 일 위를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차지했습니다. 역사상 가장 생각이 자유롭고 여러 일을 할 수 있는 인재로 평가된 것입니다. 그의 여러 작품 중 오늘날 가장 유명한 것은 모나리자입니다. 모나리자 없이는 루브르 박물관을 논할 수 없다는 평가가 존재할 정도로 모나리자라는 작품이 차지하는 비중은 크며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널리 알려진 매우 유명한 그림입니다. 그 외에도 최후의 만찬은 그의 대표작으로 세기의 명작으로 손꼽을 수 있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혼외자로 태어났습니다. 천사백육십육 년 열네 살 때 가족과 함께 피렌체로 이주해 베로키오의 공방에 들어갔습니다. 베로키오는 그 당시 피렌체에서 가장 유명한 공방을 이끌던 실력 있는 예술가였습니다. 레오나르도는 그곳에서 이십 대 초반까지 미술 및 기술 공작 수업을 받았습니다. 천사백칠십이 년 수업을 끝내고 피렌체 화가 조합에 등록하여 한 사람의 화가로 알려지게 됩니다. 천사백팔십일 년에 밀라노의 스포르차 귀족 가문의 화가로 초빙되어 갔는데 천사백팔십이 년에서 천사백구십구 년을 제일의 밀라노 시대라고 부릅니다. 천오백 년에서 천오백육 년을 그의 제이의 피렌체 시대라고 하는데 피렌체로 돌아와 모나리자를 그리기 시작하였고 이 시대에는 그의 과학 연구가 한층 성장하여 새가 나는 방법, 지질학과 물의 운동, 해부 등에 관한 수기를 남겼습니다. 천오백십육 년 삼월 다빈치는 프랑스 이주를 최종적으로 결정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 삼 점의 그림을 가져갔는데 프랑스에서 성안나와 성모자와 모나리자를 완성하였습니다. 다빈치는 오십여 년 동안 십삼 점 정도의 완성작을 남겼는데 한 작품을 완성하는데 삼십 년이 걸리기도 했습니다. 완벽을 추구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천오백십구 년 사월 이십삼 일 죽음을 직감한 듯 유언장을 작성하였는데 유언장에서 그는 사후 프랑스에 묻히길 희망했고 자신이 소장하고 있는 모나리자 등의 그림과 메모가 적힌 노트들을 제자인 멜지에게 상속한다는 내용 등을 기록하였습니다. 천오백십구 년 오월 이일 그의 나이 육십칠 세에 프랑스 클로 리세에 있는 자신의 저택에서 사망했습니다.
유해는 다빈치의 유언에 따라 생 플로랑탱 교회에 묻혔고 천팔백이 년 교회 건물이 해체되면서 묘지들이 파묘된 후 모두 훼손되어 버렸기 때문에 그의 유골은 현재 남아있지 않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평생 독신으로 살아 자식을 남기지 않았고 그의 제자이자 동반자였던 프란세스코 멜지가 그의 유산을 상속하였습니다. 천오백칠십 년 프란세스지의 죽음으로 그가 평생 간직하고 있었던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엄청난 양의 크로키와 그림이 세상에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이상 꿀팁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